대선 토론 편파 분석.
누가 누가 잘하나.
예. 예. 어제 YTN이 주최하는 민주당 그 후보 토론회가 있었죠. 6명이 나오셔서 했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예, 2차 토론인데 뭐 갈수록 나아지고 있는 건 틀림없고 YTN이 기획을 잘한 게 뭐냐면 대선 후보들의 공약이나 이거에서 정치 개혁이 대부분 빠져 있어요.
예. 네. 예.
출마 선언문을 보면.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정치인이 본인이 서 있는 자리, 그 현장을 어떻게 생각하고 나는 어떻게 바꿀 것이다라는 게 기본인데 이걸 빠뜨리고 있는데 이걸 딱 했으니까 상당히 새로운 기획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 없어요. 예. 예. 저는 뭐 토론을 그냥 보면 에이 맨날 뭐 서서 하거나 앉아서 하거나 그럴 거라고 보지만 어제 하나는 정치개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너는 어떻게 정치개혁 할래?
음, 음, 음,
이렇게 지금 물어본 코너가 하나가 먼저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제가 볼 때 6명의 후보 중에서 실제 정치개혁이라는 걸 갖고 나온 후보는 거의 안 보였다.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
그렇죠. 예.
사실은 정치개혁이라고 하면 2005년으로 제가 기억하는데 노무현 대통령이 대연정 제시하면서 선거구제 바꾸자.
그렇죠.
선거구제 바꾸면은 장관 반 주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전 그때 그때 엄청 우리 노무현 대통령이 그때 엄청 욕먹었죠.
제가 이제 여의도에서 지금 20년째 주장하는 게 있어요.
예. 뭐요?
대한민국의 정치 OS를 업그레이드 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가지 못한다.
예. 네.
근데 이 OS의 결정적 문제가 뭐냐? 통치 시스템과 정당 시스템이 충돌한다.
네.
통치 시스템은 제왕적 대통령제고 정당 체제는 내각제보다 더 강력한 정당, 양당제의 정당 중심이다.
네. 양당제예요. 예. 예.
이게 충돌하기 때문에 이걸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정치에 발전이 없다.
네.
아, 그렇죠.
매번 싸움만 하고 그냥 자기를 지지하는 지지자들 마음에 드는 말로만 그냥 계속 충돌만 하지 한 발짝도 더 못 나가는 현실이 있죠.
그렇죠. 더 극단적으로 계속 나가고 있어요.
예, 극단적으로 하는 사람이 더 인기를 끄는 마치 그런 거 있죠.
예. 예.
치킨 그 뭐죠?
치킨 게임.
치킨런 게임.
음.
누가 더 안 피하느냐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예.
현재의 정치 구도가 지금까지 왔는데 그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이 대연정이라는 이름까지 써가면서 이 얘기를 했던 이유는 이런 거죠. 아주 짧게 말하면 국힘도 호남에서 20, 30% 득표하게 만들자.
음.
그러니까 의석을 20, 30% 가져가게 해주자.
음.
당연히 경북에서도 민주당이 20, 30% 가져오게 해줘서 전체적으로 견제와 균형을 맞추자는 거잖아요. 사실은 영남에서의 국힘당 또는 호남에서의 민주당은 똑같습니다. 지방의회 가보십시오. 예, 똑같습니다.
부정비리도 마찬가지고.
예, 똑같고요.
예.
제어가 안 되는 것도 똑같고 견제가 안 되는 것도 똑같습니다.
자, 오늘 그거는 거기까지 하고 여기서 보니까 이제 대체로 후보들이 두 가지로 나눴어요.
예.
뭐 정부 통년 또 제도나 또는 뭐 대통령 4년 중임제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대통령 제도에 대해서 이야기한 분이 있고, 그 다음에는 국회의원 특권 폐지 또는 국회의원 소환 제도,
네. 예. 그 특권 폐지가 이제 소환제도 얘기한 거죠.
그렇게 나왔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그나마 딱 대척점을 이야기했던 후보는 유일하게 김두관 후보이긴 했어요.
네. 예, 예, 예.
국민 소환제는
좀 다릅니다.
말도 안 되는 제도다.
OECD 국가 또 정치
신기루
예.
선진국 어디에도 안 하는 제도.
제도고 실제 전 세계 하고
되지도 않고.
얼마 전에 과천시장이 주민소환
있는 나라도 없고,
예.
투표가 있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도 지금 주민 소환제 하지만 단 한 명도 소환된 적도
우리 민주당이 추진하는 주택공급을 못
예.
없고, 이거는 그냥 말만 포장한 이야기
막았다는 이유인데요. 정말 황당한 이유였습니다.
그러니까 듣기에는, 그러니까
아니냐.
하원의 집행권은 없고 표결권만 있는 국회의원을 소환하는 제도는 박수와 표는 받을지 몰라도 실제로는 작동이 불가능한.
정치 혐오를 하는 대중들에게 던지면 박수는 받는데 실제로 해보려고 하면 하나도 할 수 없는 신기루 같은 거죠.
예, 예.
이번에 보면 대체적으로 이제 크게 두 가지 단계로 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4년 중임제 개헌은 사실 많이 나왔던 얘기예요.
그렇죠.
여태까지 무슨 말만 나오면 대통령 4년 중임으로 하자.
그러니까 5년 해서 망한 건지 4년 해서 망한 건지를 잘 구별 못 하는데 저는 별 차이가 없다고 봅니다.
네. 전 세계에서 5년 단임제 하는 나라가 어딘지 아세요?
음,
딱 한 나라 있어요. 우리나라하고.
떠오르진, 그래요.
우루과이. 우루과이가 왠진 몰라요.
음, 음.
정반대, 이 지구 반대쪽에 있는데 우루과이하고 우리나라만 5년 단임제를 해요.
정반대라서 그런 거구나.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예, 예, 예,
이 지구 정반대 사는데 어쨌든 딱 두 나라밖에 없습니다.
예.
왜 5년 단임제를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그 당시에 개헌할 때 뭐요?
아, 우리는 간단해요. 왜냐하면 당시 삼김시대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로 삼김시대인데 5년 단임을 해야 다음에 기회가 오는 거야.
네.
그래서 합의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김영삼도 하고,
아니 4년 단임을 하면 뭐 기회가 안 오나?
아, 그거는 너무나 4년 다니면 짧다 생각하니까. 근데 앞에 이제 전두환이가 7년을 해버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7년과 4년 사이에 적당한, 근데 두 번 하면 독재로 가니까, 왜냐하면 독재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냥 단임제로 하자라고 해서 지금까지 이제 이걸 30년 유지하고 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김영삼도 하고 김대중도 했는데 이제 김종필만 못했죠.
예. 그래서 지금 얘기해 뭐 다시 한번 나가보면 4년 중임제 이미 나왔던 얘기고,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간 게 정부 통령 얘기가 나왔어요, 이번에.
음, 네, 네, 예, 예.
아마 대선에서 정부 통령 얘기가 나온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기도 하죠.
예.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추미애 후보가 총리제 폐지하자.
예. 예. 예, 예. 그게 정부 통령제를 가자는 거죠.
예. 근데 이 이야기의 핵심이 뭐냐면, 그 이야기의 핵심은 뭐냐면 총리 두 사람 너희들 무능했다.
예. 예.
관료에게 포획됐다.
그 얘기 한 거죠.
그 이야기를 한 거더라고 보니까.
예. 근데 또 하나는 이 정부 통령제 문제도 미국을 사례로 보면 미국의 부통령이 뭐예요?
음,
상원의장은 당연직으로 하는 거고, 예, 미국 부통령이 상원의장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나머지 정부에서는 예, 스페어예요.
그냥 스페어예요.
아무것도 안 해요.
스페어 타이어.
예, 스페어 타이어라 타이어가 빵꾸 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안 하는 스페어 타이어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딕 체니 이 사람을 뺀 나머지 부통령들은 이제 다 허플랭이, 예, 허수아비 부통령이었는데 미국식 대통령제를 가져온다고 만약에 가정해도 이 부통령을 어디까지 할 거냐.
예, 그렇죠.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제 그 박용진 후보는 뭐 부통령에게는 뭐 외교를 주고 뭐 이렇게 했는데 되도 않는 소리.
음.
누가 부통령하고 외교를 합니까?
아니, 총리.
아, 총리였었나요?
아, 그러니까 대통령하고 총리를 나누는데 대통령은 안보, 외교, 국방만
예. 아니, 정부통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아, 그랬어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땐 정부통령제 얘기는 이번에 처음 나온 얘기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이제 숙성이 좀 돼야 될 거고, 그 다음에 4년 단임제, 연임제, 중임제 얘기는 뭐 여태까지 계속 있었던 거니까.
그렇구나. 음,
그리고 새로 나온 얘기는 아닌데 계속해서 우리나라 시민단체하고 몇 군데에서 나오는 이 소위 이 국회의원 소환제 이 얘기 좀 한번 해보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소환제도가 현실적으로 그 정치 개혁을 주장하는 뭐 이런 좀 뭐 열렬 정치에 관심 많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맨날 이게 그냥 당연한 걸로 생각해요.
네. 네.
모든 뭐 소환이 되는데 왜 국회의원만 소환 안 되냐?
네.
물론 우리나라에서 대통령, 국회의원 둘 다 소환 안 되죠. 그런데 지금 단체장은 소환이 된단 말입니다.
네.
주민 소환제라는 이름으로.
그러니까 시도지사, 시장군수, 지방의원은 됩니다.
예.
지금 현재.
네, 예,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단 한 명도 현재 소환된 적이 없고 이 제도를 실시해서 그 다음에 또 문제는 뭐냐면 전 세계의 국회의원을 소환하는 나라는 없다는 것.
예. 네. 아니, 이게 어제 이재명 후보가 이렇게 말했잖아요. 야, 남의 나라 안 한다고 우리도 하지 말란 법이냐 이렇게 말했어요.
<laughs> 그래, 그걸 말하되. 예, 예.
만약에 그렇게 주장하면 뭐라고 얘기하시겠습니까? 아니, 남 안 한다고 우리도 안 하냐?
그런
우리도 하면 되지, 우리가 먼저.
그 참 이제 그런 주장인데 뭐냐면 뭐 그러면 대통령도 소환하고 다 하지.
네. 아니, 대통령은 탄핵 제도가 있으니까.
근데 아니 그러니까 뭐 다 하는데 그렇게 주장은 할 수 있어요.
네네.
근데 그게 너무나 무책임하다는 거지.
네. 어떤 면에서?
뭐냐면 표결권만 있고 사실 집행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하려는 게 그거예요.
바로 그건데,
그러니까 지금 왜 해고, 유럽에 시도지사라든가 시장군수, 지방의원에 대한 소환제는 다 있어요.
음, 음, 음,
유럽에. 그거 왜 있냐? 시도지사하고 시장군수 당연히 집행권이 있으니까 있는 거예요.
음.
그럼 거기는 왜 지방의원은 왜 할까요?
그거는 이제 보니까 내각제식으로, 그렇죠, 그렇죠.
지방정부가 내각제가 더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의원이 집행권이 실제 있는 거야.
지방 정부를 구성하죠. 예, 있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는 지방의회 의원이 완전 분리돼 있기 때문에 사실 지방의원은 발의된 적도 없어요.
완전 분리돼 있죠, 이제. 예, 예.
우리나라에서.
그렇죠.
시장군수 있어. 발의된 적은.
음, 음, 음,
그러나 이제 안 됐죠. 다 이제 불발됐는데 의회 의원은 지금까지 발의된 적도 없어요.
음, 음, 음,
그게 왜 그러냐?
이게 말로는 이제 좋은 얘기인데, 그러니까 실효성은 전혀 없는데 던지면 박수 받을 만한 것들이 바로 이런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술자리에 있어. 여러분 국회의원 저 개새끼들 일도 안 하는데 저거 다 없애버립시다 그러면 환호가 터집니다.
그렇죠.
근데 그게 정치의 바른 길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맞아요. 이제 이 핵심이 바로 그건데, 그래서 이게 이제 지지를 가져오고 좀 더 적극적 지지층을 자기 쪽으로 이렇게 흡수하는 전략으로는 뭐 해볼 수 있는 이야기인데, 대통령을 꿈꾸는 사람이 또 이것도 실현하지도 못할 거면서 또 엄밀하게는 헌법까지 개정해야 될 일인데 이걸 공약을 하는 거는 예.
예. 그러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이낙연, 이재명 두 후보가 이걸 얘기해서 제가 에휴 참 아무리 인기도 좋지만 이런 걸 하는 건 아니다. 왜냐 집행권도 없는 국회의원과 그러니까 지방의회 의원도 저는 없애야 된다고 보는데 하물며 국회의원까지 이걸 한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우리나라는요 참 재미있는 게 중앙정치의 고관여층이 많아요.
그렇죠.
아무도 지방의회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관심도 없어요. 언론이 보도해주지 않으면.
조선 이래로 지금까지 대한민국은 그 소용돌이 정치라고 해서 그냥 모든 걸 다 중앙이 빨아당기는 나라예요.
예. 예. 네. 아니, 그러니까 이런 나라에서 만약에 하나 제가
그래서 예, 예. 음,
그 뭐죠? 차별금지법에 제가 찬성하는 사람이 아주 그냥 뚜렷하게 한쪽에서는 엄청난 박수를 받지만 한쪽에선 저 소환한다고 끊임없이 공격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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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그럼 4년 내내 이 후보는, 이 국회의원은 자기의 뚜렷한 정치적 소신을 냈다는 이유로 4년 내내 소환을 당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느 학자는 뭐라고 표현하냐. 우리가 4년에 한 번 투표를 하잖아요. 선거를 하잖아요. 이걸 정기 탄핵이라고 부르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 원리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4년에 한 번 평가받아서 재시민 받을 거냐 아니면 탄핵당하면 낙선하는 거잖아요.
평가받는 거, 예, 평가, 예. 음, 음,
그러니까 4년에 한 번씩 이 제도를 갖고 있는데 또 탄핵을 한다 또는 소환을 한다. 이게 현실적이지도 않거니와 실제로 뭘 기준으로 하냐. 출석률? 아니야. 텔레비에 나와서 나한테 기분 나쁘게 했어. 나머지는 뭐 찬반?
음, 음.
국회의원이 찬반한 걸 가지고 소환한다? 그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죠. 1년에, 아니, 한 회기에 막 200개씩 법안을 처리하는데, 그중에 특정 법안 끄집어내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비현실적인 이야기예요.
예. 예. 내가 참 너 누구 예, 비현실적인 얘기인데 이게 어디 가서 아까 그랬잖아요.
예.
술자리에 가서 이 국회의원 다 없애버리자려면 박수 받듯이 사람들에게 막연한 정치 혐오감 있는 대중들에게 이렇게 던지면 안 된다.
자, 어쨌든 결론적으로, 예, 이건 아니잖아요.
이런 말을 하는 거죠. 네. 이건 아니잖아요. 그럼요. 네.
자, 그다음 재밌는 게 이제 보니까 생활기록부던데, 여기서 제일 좀 특이했던 분이 이제 추미애 후보가 배우를 꿈꿨다.
네. 네네네. 예, 예. 영화 배우. <laughs>
왜 그랬냐 그랬더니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를 봤는데 감동을 받아서 그랬다.
꿈을 가지게 된 건 제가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를 보고 너무 감명 깊어서
예.
근데 이제 그 꿈은 오래전에
저도 그런 영화
근데
내려놨다.
배우를 한번 해보고 싶다
인물로 볼 때 그렇게
네.
꿈을
나쁘진 않지 않습니까?
아, 예쁘죠.
가지게 됐어요.
예.
추미애 예쁘죠.
실제로 사진과
아, 이게 영화배우를 꿈꾸셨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김두관 후보가 장학 퀴즈 차석했다.
예.
그리고 스포츠 해설가였다.
근데 이게 연말 차석이에요, 월 차석이에요, 주 차석이에요.
주차석. <laughs> 2등 했는데 또 연말 차석증 나갔어요.
그 이득했단 얘기네. 예. 나가서.
거기서는 이제 떨어졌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재밌는 게 이제 이재명 후보는 뭐 오리엔트 그 야유에, 그러니까 소위 제대로 된 생활 기록부가 없는데,
참, 나 이거 보고 좀 가슴 아팠어요.
예. 근데 보니까 꿈이 그때 대통령이었다고 써놨더라고.
예. 아니, 근데 그거는 이번에 새로 쓴 거니까 그러는데, 아니, 저는 이재명 후보가 아이, 생활기록부가 없다는 얘기를 딱 듣는 순간 모른 건 아니었는데, 아, 중고등학교를 안 다녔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드니까 아우, 양 정말 그 순간에 이 짠한 생각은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박용진 의원은 뭐 보니까 기자 꿈이었다 그러고, 그 다음에 정세균 후보는 이제 선거 포스터를 보고 아 나도 저기 나가야지 어릴 때 그 생각을 했다 그러고, 가난한 산골 출신이니까요.
예. 예. 예, 예, 예.
이낙연 후보는 뭐 고등학생 때까지 너무나 키가 작고, 예, 몸이 말라서 거의 앞자리에 앉았다.
예. 1번, 3번 뭐 계속 했다고 이렇게 했는데 어제 그 생활기록부 얘기하면서 사람들이 꼭 똑같이 얘기한 게 있어요.
예, 그러죠.
다 가난했다는 거예요. <laughs> 다 찢어지게 가난했대.
<laughs>
우리 아니 근데 왜 가난한 사람만 이렇게 대통령 후보가 되려고 하는 거예요, 도대체?
실제로 그래요. 보니까 가난한 사람만이 아니라 그 민주당 계열은 대체로, 예, 가난한 사람들의 정당에 가까워요.
예. 아, 뭐. 예, 그러니까 아니 이 6명의 후보가 추미애도 뭐 세탁소 하면서 14번 이사 다녔다 그랬죠.
예. 그 국민의힘하고 차이점이죠. 예.
김두관도 뭐 농촌에서 뭐 어렵게 살았다 그러지. 이재명은 아예 얼마나 어려웠으면 아예 학교도 못 갔다 그러지. 박용진도 뭐 보니까 그 박용진이 좀 낫더라고.
그나마
경찰이었대요, 아버지가.
아버지 경찰이어서.
그러니까 옛날에 공무원이면 그 경찰인가 이 장화 밑에 돈 갖고 오는 그런 <laughs> 그건 같은 성격이죠.
<laughs> 그건 교통숭행이고. <laughs> 예.
옛날엔 그랬다니까. 요즘에는 안 그렇습니다.
그나마
정세균도 보니까 뭐 왕복 16km 걸어 다녔.
예, 검정고시 출신이기도 하고요.
예, 참 그 보고 그렇고 이낙연 후보도 아주 이렇게 어렵다는 거 보니까 민주당이 확실히 서민의 정당인 건 확실한 것 같아.
진짜 가난했죠. 예, 예, 맞아요.
예.
뭐 그거는 맞아요.
왜냐하면 여기에 뭐 좀 지주의 아들이 하나도 없네.
서민의 정당인지는 평가의 문제인데 서민 출신들이 많은 것 사실이다.
<laughs> 지주의 아들이 하나도 없어. 어쨌든 뭐 그랬고, 예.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이제 이게 이제 주도권 토론 넘어갔는데, 주도권 토론은 보니까
네네.
보유세, 양도세, 종부세, 뭐 취득세, 크게 소득세
이게 이재명, 이낙연 대결이더만요.
예, 그냥 그렇게 했죠.
한마디로 말하면, 예, 예, 예,
어제 그 룰이 이런 거 아닙니까?
이러다 보니까
7분을 쓰는데
예,
후에.
2명 이상의 후보에게 질문해라.
예,
그러니까 대답은 30초 이상 보장하라. 이게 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이낙연 후보가 6분인가를 5분 한 40초 정도를 이재명 후보 공격에 쓰다가 거의 1분 정도 나보니까 정세균 후보한테 2명 이상 해야 되니까 정세균 후보한테 넘기더니 그 음주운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자기 룰은 지켰어요.
그러니까.
왜?
예.
2명 이상에 물어봤어.
예.
그리고 정세균 후보가 어차피 공격할 거니까 한 45초, 50초를 그냥 과감하게 선심성 있게.
여기서도 보니까 모범생은 또 드러나더만 김두관은 3명한테 물었어.
예. 뭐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이게 시키는 대로 하면 참 지지율 안 올라.
예. 예.
예.
어제는 보면은 어제 그 할 때 뭐 말 그대로 명낙대전이란 말이 예.
그런데 여기서 보면 특징은 부동산 부분을 이재명 부분에 대해서는 이낙연 후보는 총리 시절에 부동산 제대로 못했다는 공격을 꽤 받은 편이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총리 때나 정치 일생에서 말을 많이 바꿨다.
예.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뭐 행정수도에 대해서 찬성했다 반대했다가 뭐 이런 거, 이게 이제 당시 열린우리당하고 민주당, 새천년 민주당은 나뉘어서 싸울 때 이제 그 이야기고, 그다음에 이제 뭐 사면에 대해서도 찬성했다가 뭐 반대했다가 세모가 됐다가 뭐 이랬다고 이재명 후보가 이제 공격을 많이 했는데, 상당히 그 이재명 후보 공격에 이낙연 후보가 좀 조금은 당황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 야당끼리 싸웠으니까 그때. 네네. 네. 네네. 당황까지는 아니고 확실히 이낙연 후보는 여유가 있어요. 보면은 딱 공격을 해도 그 부분은 참 제가 안타깝게 생각. 아예 딱 아니 근데 확실히 안정감 면에서는 이 시청자들 눈에는 이낙연 후보가 확실히 그렇게 좀 보이겠더라 하는 느낌.
<laughs> 뭐 어제 약간의 이제 재치라고 할 수도 있는데 좀 피해간 형식인데, 이렇게 부동산 문제 총리 시절을 못했다는 공개를 딱 하니까 뭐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제가 총리했을 때 가장 지지율이 높았습니다 라고 피해가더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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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러니까 아주 여유 있게 그렇게 하는 거는 또 아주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 후보는 이제 어제
네.
과거에 음주운전으로
토론에서도 다시 한번 또 사과를 했죠.
예.
처벌받은 전력이 있다는 말씀을 하시고 싶은 것
예, 음주운전에 대해서
예.
같은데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이 점에 대해서는 먼저 사과
사과했고, 또 본인이 경기도청 시절에 워낙 이걸 강조해서 막 직원들
시장 시절,
말씀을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그렇죠. 예, 순항 시절에 이제
시장 시절에 너 음주운전 뭐 이렇게 했는데 너 앞으로 그러면 너 대통령 되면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그냥
사실 뭐 그 문제는 제가 과거로 돌아가서 지워버리고 싶은 제 의지는 못했는데
예, 그렇죠, 그렇죠.
푹 찔러버렸어요.
앞으로는 없을 일이고.
근데 이게 참 그 옛날에 이게 2004년도거든요. 요때는 물론 김대중 대통령 되고 나서 워낙에 이 음주운전 기준이 그다음에 그 전에 많이 그냥 봐줬거든요, 사실. 이제 와서 하는 얘기지만 저도 엄청 봐줬거든요. 그런데 김대중 대통령 들어서면서 완전히 바뀌었죠.
그렇죠.
예, 사실은 그때는 옛날에는 대충 많이 했어요.
<laughs> 아니 그런 의식이 그런 의식이 없었죠.
하지 않은, 그게 좋다는 건 아니고 그냥 그랬었다. 예, 예, 그런 의식이 별로 없었을 때.
예, 의식이 없었죠. 운전의 그 위험성에 대해서.
근데 어제 이제 어쨌든 어느 정도 넘어가고 어제 그 특이한 것 중에 하나는 소위 검증단을 만들자는데 찬성을 네 사람은 했는데 두 사람이 끝까지 동의를 안 했어요.
별, 예. 예. 네. 아, 검증단.
근데 그 중에 유별난 그 발언은 추미애 의원인데 특정 후보를 공격하기 위해서 검증단 설치하는 것에 반대한다고 이야기하더라고.
네, 네. 왜 그게 특정 후보지?
그러니까 아니 검증의 전과 기록을 검증단에 제출하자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그럼 특정 후보가 누군가가 이 전과 기록에 문제가 있나?
다 그냥 하는 건데. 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역으로는. 그리고 추미애 후보 입장에서는 예로 들면 논리적으로 사실 공격하려면 이런 거예요.
네.
경선 전에 있었다면 모르지만 경선이 진행되고 있으니 이것은 검증당은 합의를 봐야 될 문제니까 합의를 보지 않고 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말은 돼요.
말은 되죠. 예, 예.
그런데 특정 후보를 공격하기 위해서 검증단을 꾸리자라고 하는 말에 저는 동의할 수 없다. <laughs> 이렇게 나오니까 혹시 너 엿먹으라는 말을 우회적으로 부드럽게 표현했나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하던데 그러진 않고 보니까 어제 확실히 추미애 후보는 이재명하고 같은 편 느낌이고.
아이. 아니 뭐 명추연대는 어차피 얘기가 있었던 건데 어쨌든 정세균 후보가 계속해서 그 문제, 검증단 문제 얘기하는데 명분상 이걸 거부하기가 참 어려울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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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좀 들고 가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검증단 문제는 당의 어쨌든 지금 선관위라든지 당 지도부가 다시 한번 결단해야 될 문제이긴 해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러려면 룰상 이미 시작을 해버려가지고 후보들 동의를 받아야 되는 것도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은 들어요.
맞는 것 같죠. 예, 예.
그러나 다시 한번 정치적으로 보면 현재 이 논란을 깨끗하게 들고 가야 된다라고 하는 말은 또 정확하게 맞는 말이에요. 예.
왜냐하면 지금 뭐 우리가 허언증, 저는 개인적으로 허언증 환자라고 생각하지만 또 김부선이 거기 또 꼈어요.
그렇죠.
그래갖고 뭐라고?
18조.
18조 아니 18조가
원은 안 붙였더라고. 그러니까 18조가 뭔지는 모르지만 내가 18조 건다 그랬는데 <laughs> 여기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찬스잖아요.
예, 약간 딱 걸면
딱 음주운전 한 번에 내한테 우리 집에 술 마시면서 뭐 너 돈 아깝게 왜 대리운전 시켜 하면서 대리운전 안 하고 갔다.
그 다음에 예, 예,
그 이야기까지 하고 이 모든 게 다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딱 까면 저거 김부선 다 구라다. 이게 증명될 수 있죠 지금.
이제 그런데 이재명 후보가 왜 여기서 나 뭐 선관위에 서류 제출했는데 그리고 이걸 왜 네티즌한테 공개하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이게 네티즌한테 공개하자는 것도 아니고 당의 검증단에 내자는 거고 당에 지금 현재 뭐냐면 선관위에 낸 서류는 벌금 100만 원 이상만 제출했단 말이에요.
네네네. 제출하게 돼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이하의 모든 전과를 다 제출하자. 근데 이거는 대통령 후보 보고 모든 후보의 검증에서는 했단 말이야.
다 했죠.
민주당도 하고 지금 다른 당도 다 하고 있는데 이걸 대통령 후보라고 빼뜨린 것도 문제고.
민주당, 예. 문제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 문제는 제가 볼 때도 들고 가야 돼요.
네. 안 털면 계속해서 논쟁만 남을 건데 두 가지 시각이 있더라고요.
음,
뭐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지만 또 하나는 저렇게 계속 공개 안 하다 나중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음,
왜냐하면 이미 2008, 9년쯤인 것 같은데 확실하진 않은데 트위터에 이재명 후보가 그 당시에 시장이 되기 전부터도 계속 그 얘기를 했어요.
음. 어.
나는 전과 사범이다.
그렇죠. 이제 그건 확인됐죠.
예, 얘기 다 했어요.
그건 확인됐고.
그런데 그 당시에 이렇게 대선에 나올 걸 예상해서 미리 그렇게 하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예, 예. <laughs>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전과 사범이라는 말은 맞는 것 같아. 근데 이미 그건 다 공개된 거고.
아니, 본인 이야기도 했잖아. 얼마 전에도.
아, 예, 그러니까. 근데 왜 안 까냐? 이상하다. 이렇게 보는 게 있는 거죠.
그렇죠.
더군다나 이번에 김부선이 전 음주운전이 2회 이상일 거라고 저렇게 떠벌렸으니,
아, 이상했다 그러고 자기하고 술 마셔서 음주운전하고 가는 거 봤다까지 이야기하고.
예. 예, 그러면서 하니까 이걸 까야 그 문제를 완전히 허언증 환자로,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 김부선을 허언증 환자로 보지만 이 여자의 문제를 그냥 만천하에 공개할 수 있는 방법도 되겠다 하는 말씀을.
그렇죠. 그렇죠. 완전 털고 가는 거지. 예. 예. 그렇죠. 그 다시 한번 바지 내릴 필요도 없어.
아이, 바지 얘기 좀 그만해요 좀.
그러니까. <laughs> 근데 어쨌든 아, 그러니까 이제 그까지 해결할 수 있다 이거지.
뭐 나오라야 맨날 바지만 내려. 네.
그런데 어제 나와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안 나온 게 있어요.
뭐요?
재난지원금 경기도 100% 지급. 이 문제는 논쟁을 안 하대.
아, 그거. 이게 까리한 문제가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아니 이재명 후보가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래요? 어,
야, 그럼 지방자치 하지 말란 얘기냐.
어,
이게 참 맞는 말이거든요. 사실 한편에 보면.
음,
근데 현재 지방자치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 솔직히 부자 동네와 가난한 동네가 너무 너무 나눠져 있잖아요.
그렇죠. 나뉘죠. 그렇죠.
이걸 어느 정도 형평성을 맞춘 다음에 그렇게 말하는 건 전 동의하겠는데 솔직히 저거 12%를 전남에 몇 명이나 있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서울, 경기, 인천밖에 부산, 서울, 경기, 인천, 부산 외에 12%는 없을 거예요.
예. 부산도, 예, 예.
아시죠? 무슨 말인지.
그렇죠.
소득 12% 상위가 얼마나 있겠어요.
그러니까, 예,
저기 경북 이런데. 그러니까 줘봐야 아마 엄청 작은 돈으로 생색은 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하는 것과 경기도가 하는 거는 경기도가 약 2천억 정도를 얘기하는데 저는 그죠.
음,
경기도는 가능하죠. 그러나 다른 데는 전혀 다르다.
음.
예.
그런 것도 있고, 또 이게 뭐냐면 경기도만 나가는 예산이 아니라 기초 지금 정부, 그러니까 기초 정부의 예산도 나간단 말이죠.
네. 50%를 해야 되는 거죠.
예, 또 같이 나가니까 뭐 그 부담도, 그리고 이제 경기도 내에도 지금 뭐 5개 5개 나뉘어 있잖아요. 하자는 쪽과 하지 말자는 쪽도.
지금 그게 뭐냐면 그 아시겠지만 격리 비용 있죠, 우리 이제 코로나 이런 비용 때문에 지방 정부에 돈이 없어요 지금.
어, 음, 음. 아, 그렇죠. 맞아, 맞아. 예, 여러 가지.
그 1인당 거의 100만 원씩 들어간대.
예,
1인당 격리비가.
음,
그다음에 물론 이 백신 돈은 중앙정부가 내지만 나머지 거기에 들어가는 모든 비용을 지금 예비비로 땡겨 쓰고 있는 상황에서 예비비도 없을걸요 지금.
음. 이제 그런 문제인데, 그래서 어제는 어떤 이 토론에서 이 부분도 좀 한번 붙을만 한데, 예, 좀, 예, 피해갔다.
네. 네, 안 붙었어. 다음번에 분명히 붙을 거라고 저는 예상해 봅니다.
음, 그래요.
결과적으로 어제 YTN 토론회 누가 좀 제일 점수를 땄고 좀 이렇냐 어떻게 보세요?
점수를 그나마 좀 관리하면서 좀 플러스가 된 거는 그래도 이재명 후보 같더라고요.
민주당이 시와 때에
좀 플러스?
예, 좀 플러스.
따라서 입장이 많이
어떤 면에서 그렇게 된?
그러니까
바뀌는 그런 분들은 앞으로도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이낙연 후보에 대해서 상당히 공격을 날카롭게 했고
네.
이낙연 후보님은 사면 관련해서는 사면 금지하자
또 음주운전에 대해서만큼은 또 깨끗하게 사과했고 또 하나는
아니, 그 원래 그렇게 하니까.
하다가 경호하고 행정수도 이전도
그래도 플러스 이미지를 가져간 후보는 그래도 정세균 후보 같은 경우는 좀 토론이 정중하고 자기 주장도 분명하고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한 서너 번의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서너 번의 토론회에서 정세균 후보가 이게 발군을 이게 딱 안정감 이런 걸 확실하게
예.
돼야 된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보여준다는 느낌을 저는 갖고, 저는 어제 이제 전 개인적으로 지방분권 또는 자치분권 이런 쪽에 이제 나름의 생각이 있다 보니까 어제 국민소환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 이거는 진짜 좀
그래서 우리 모두의 이름으로 통령제도 함께 도입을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기타 이유는 아까
그런 참 용기 내서
그렇다. 예.
추가 대안으로는
김두관 용기 내서 이야기했죠.
아, 그거는 참 잘했다고 생각하고 특히나 1, 2위 후보가 그걸 다
자치분권 개헌을 반드시 했으면 좋겠다. 그 개헌
참
얘기한다는 거는 정말
과정에서.
아쉽죠.
아쉽습니다.
대통령 후보로서 기본 자질, 자격 이런 부분에 대한 회의감 같은 게 들더라고.
예. 예, 저도.
그 문제가 있었고 역시 그다음에
그러니까 그것만 빼면 이재명 후보가 그나마 플러스를 얻었다는 데에서 동의.
주도권 토론에서 보니까 어쨌든 김두관, 박용진, 추미애는 외롭더만.
네. <laughs> 아무도 질문 안 해줘.
잘 안 하려고 하고 가끔 한 번 했지만 주도권 토론에서 김두관 후보는 한 번도 질문을 못 받았고 그다음에 박용진, 추미애는 한 번씩인가 받았어요.
네. 알아요. 근데 한 가지 기분 좋았던 건, 저는 개인적으로 기분 좋았던 건 자치분권 관련해서 그래도 후보들이 다 이제 뭐 균형 발전이라든가 뭐 약간의 뭐 지방 분권,
그나마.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수도권 중심이 아니라 예.
예, 이게 완전히 다 갔어. 이제 안 하는 후보가 없어.
예, 예, 예. 모든 후보가 다 찬성하는 발언을 했죠.
예.
예.
그래서 저는 아 이거 토론회 한번 대여섯 번 더 하면 지방정부 권한 확실하게 바꾸는 데 도움이 되겠다.
음, 음,
그래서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시는 지방의원 여러분들이 대선 후보가 오잖아요. 엄청 세게 얘기해야 돼요. 너 여기서 표 받으려면 너 자치분권 확실하게 해야 된다.
음,
안 그러면 나 여기서 이 동네에서 너 표 하나도 못 받는다. 이렇게 강력하게 압박을 하셔야 실제 그런 일이 됩니다.
음. 그렇죠. 이제 조선 500년 하고 우리 이제 대한민국 지금 70년 이 역사에서 정말 중앙의 나라가 아니라 분권과 자치 지역의 나라로 가려고 하는 마지막 순간일지도 몰라요.
네. 네. 지역의 나라. 예. 예.
왜냐하면 수도권이 절반을 넘어버렸잖아요.
네. 이미.
작년으로.
네네네. 예.
이게 이제 조금만 기울어지면 서울이라고 하는 나라와 나머지의
기타 사막.
만 존재하게 돼 있고, 그게 또 논리적으로 주장하기 시작해요.
<laughs> 네.
서울이 잘 살아서 나눠주면 되지 뭘 나누냐. 이거 성장은 집중이다.
여태까지 우리나라의 개발 논리가 그랬죠. 네.
규모의 경제다. 근데 그 이야기를 규모의 경제를 이야기하기에는 서울이 너무 서울 중심에 비대했고 또 권력도 집중돼 있고 지방도 이제 해서 인재가 더 이상 서울에 안 와도 그 지역에서 활동할 수 있게끔 하는 그 기초를 마련해줘야 될 마지막 순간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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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다음 주에 또 이제 토론회가 있습니다.
그렇죠. 10일로 예정되어 있죠.
예. 다음 주에도 토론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토론을 어떻게 보고 또 어떻게 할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또 토론 평가는 장자방이다.
그렇죠. 네.
예.
또
KFC는 뭐 꼽살이다. 역시 장자방이 이 대선 후보 토론회의 최고의 권위를 가졌다.
<laughs> 제가 좀 더 칼을 갈아오겠습니다.
예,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laughs> 준비를 하시기 부탁드리면서 오늘 대선 토론 뒤집어보기, 돌려보기, 꺾어보기, 펼쳐보기.
네. 와, 좋다.
아, 좀 좋다. 오늘 장자방 KFC 여러분들께 주제를 가지고 인사드렸습니다. 자, 안녕.
좋아요, 구독!
아, 좋아요, 구독.
네.
네.
화이팅!
네.